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GS25에서 나온 위대한 닭강정 2입니다. 5,900원이고요. 식가공용품 400g이고 쌀가루 튀김옷을 입혀서 바삭하고 땅콩이 들어서 고소하다고 그러네요. 그냥 매운맛이라고 되어 있고요. 전자레인지에다가 한 1분 3초 데우시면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<clears throat> 뭐 재료는 없다고 치고 놀부에서 판매하는 거고 새아침이라는 데서 제조를 한 제품이네요. 영양성분이나 그런 거 따로 표시가 안 돼 있고요. 자, 뜯어갖고 한번 전자레인지에 들어가 볼까요? 오, 이런 용기에 들어가 있네. 이런 용기에 이렇게 닭강정 들어가 있고요. 좀 매콤한 맛이라고 그러는데 어떨지 모르겠네요. 자, 어떻게 뜯어야 되냐? 가위로 뜯어야겠다. 자, 뜯다가 해서 밥 비벼 먹으면 맛있겠는데? 술안주나 뭐 그런 것도 좋을 것 같은데 매워서 뭐 아이들 간식은 좀 그렇겠지만 뭐 맵다고 하는데 그렇게 엽기적으로 맵지는 않을 것 같고요. 자, 소스를 꼭 짜서 하나도 남김없이 그렇게 드시고요. 자, 이제 겉보기에는 좀 그냥 탕수육 같은 느낌? 그리고 이거 한번 소스 한번 먹어볼까요? 살짝 매콤하긴 한데 뭐 그렇게 매운진 않은데, 오우, 매운 게 좀 슬슬 올라오네요. 전자레인지 데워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데워 갖고 왔는데요. 양은 뭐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뭐 혼자서 드시기에 조금 혼자서 드시기엔 좀 많을 수도 있고 둘이서 드시기엔 좀 적을 것 같기도 하고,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. 생각보다는 좀 쫄깃합니다. 약간 뭐 쌀가루가 들었다고 해서는 모르겠는데 쫄깃한 게 이제 저 편의점에서 판매하시는 이런 튀김 종류 제품 보시면 고기를 좀 말리는 식으로 돼 있어 가지고요. 한번 볼까요? 아니네. 그냥 살코기 그런 식으로 돼 있네. 하여튼 뭐 쌀가루가 들었다고 해서 괜찮게 된 것 같네요. 좀 물론 이제 그 진짜로 먹는 거 닭강정처럼 바삭함이 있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튀김 쪽 돼 있어가지고 크기도 한 입에 쏙 먹기 작은 정도? 작은 뼈가 있어. 저는 밥에다가 다시 먹을 건데요. 밥 먹으려고 그러는데 먹을 게 없어서 젓다가 해서 먹습니다. 햇반에다가. 으아! 아이고. 반찬도 좋네요.
뭐 술안주로 간단하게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지만, 이렇게 밥이랑 해서 야야야. 무슨 괜찮다. 물론 괜찮다는 기준이 편의점에서 판매하는 닭강정 기준으로 괜찮다는 거지, 시장에서 판매하는 닭강정 그런 제품에 비해서는 물론 많이 떨어집니다. 고기 좀 부드러움이나 바삭함이나 그런 거 떨어질 수 있으니까 그런 거 감안하셔서 뭐 저녁에 먹을 데 없을 때, 갑자기 뭐 술안주나 뭐 간식에 뭐 밥 반찬 뭐 땡기는 게 없을 때 그럴 때 한번 드셔보시는 걸로 좋지 않을까 싶네요. 이거 먹다 보니까 만덕 닭강정이 떠오르네요. 강릉 가시면 드실 수 있는 닭강정인데 그건 진짜 식어도 맛있더라고요. 바삭하면서도. 그건 인터넷 주문도 되는데 날이 좀 더워지면 판매는 안 하니까 그건 참고하시고, 가끔 보시면 백화점에도 들어와서 판매를 하기도 하더라고요. 서울에서 튀기는 게 아니고 강릉에서 튀겨갖고 와가지고 서울에서 판매를 한다고 그러는데, 하여튼 밥 반찬이나 술안주도 괜찮을 것 같으니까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세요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